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사월 팔일 목요일 롯데자이언츠는 창원에서 벌어진 엔씨 다이노스와의 시즌 삼 차전에서 장단 십삼 안타를 때려내며 팔 대 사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그야말로 위닝 시리즈인데요. 하지만 양팀 선발 투수로 나섰던 엔씨 좌완영건 김영규 선수는 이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삼 자책점에 사 실점을 기록하는 동안 거인 타선에 허용한 사사구가 무려 여섯 개에 투구수가 총 팔십사 개였고, 롯데 우완영건 이승헌 선수 역시 삼 점 일 이닝간 내어준 사사구가 자그마치 아홉 개에 투구수가 또 팔십육 개였습니다. 이 선수들이 삼 회까지 소화한 경기 시간만 한 시간 오십 분이었는데요. 보는 관중이나 팬들도 지쳤고 수비에 나선 같은 팀 선수들까지 많이 지친 모습이었는데, 아무쪼록 이번 삼 차전은 지난 이 차전에서의 아쉬움을 어느 정도는 해소시켜주며 졸전 끝에 이겨냈습니다. 양팀은 도합 사사구만 총 스물두 개를 기록했는데요. 여러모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긴 했습니다만 경기 막판에 멀티이닝을 책임져준 최준용 선수라던가 클로저 김원중 선수의 마운드에서의 투구는 그야말로 이날 경기에 한 줄기 빛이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어려운 상황에서 올라온 박진형 선수의 호투, 그리고 프로 데뷔 첫 승리 포인트로 홀드를 낚아낸 김대우 선수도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요. 타선도 타선이지만 이날은 롯데 불펜이 승리를 어렵게 어렵게 잠궈냈다라고 표현해도 틀린 말은 아닐 듯합니다. 더불어 타선에서는 테이블 세터로 나선 안치홍, 손아섭 선수가 도합 오 안타로 제 몫을 다해줬고, 올 시즌 첫 포수 마스크를 쓴 강태율 선수 역시 아쉽게 파울 선상에서 플라이볼을 하나 놓치긴 했습니다만 사사구 두 개와 타점 한 개를 수확하며 공수 양면에서 제법이나 안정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야수 중 가장 뜨거웠던 남자는 바로 유격수 배성근 선수였는데요. 사실 마차도 선수의 이탈로 상당히 걱정도 됐고, 그 대안으로 먼저 손꼽혔던 남자는 바로 김민수 선수였지만 의외로 이 배성근 선수가 공격에서도 사 타수 삼 안타에 삼 타점에 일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고 수비에서도 물샐 틈이 없었단 말이죠. 뭐 당장에 다행히 마차도 선수가 다음 경기부터는 실전 경기에 투입이 될 수 있는 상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선 홈 개막전에 맞춰 선수단에 합류는 할 예정이라고 하니 지켜봐야 되겠지만, 뭐 당장 이런 페이스라고 한다면 마차도 선수를 무리하게 투입을 시킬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삼 연전은 사실 결과론이긴 합니다만 엔씨도 정상적인 선발 운영이 불가피한 상황이었고 운영의 묘만 좀 더 살렸다면 충분히 스윕도 가능하지 않았나 하는 여운이 자꾸 남는데요.
이날 경기 역시 이승헌 선수가 경기 시작부터 구속이라던가 제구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안 올라온 상태였는데 과감히 퀵후크를 가져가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과 함께 지난 세 차례 경기에서도 전체적으로 한두 박자 느린 모습을 보여준 점은 너무나 아쉽게 마음에 남습니다. 이어서 롯데는 무대를 사직 홈으로 이동해서 키움과의 주말 시리즈를 앞두고 있는데요. 키움 역시 마무리 조상우 선수의 부재에 따라 팀 분위기가 예년만 못한 것도 사실 충분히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첫 경기 선발은 지난해 평균 자책점 일 위를 기록했던 키움의 에이스 요키시 선수 대 롯데의 슈퍼루키 김진욱 선수 간의 좌완 매치업이 되겠는데요. 드디어 일 군 데뷔전을 치를 우리 어린 김진욱 선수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